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금요일 오후 시간인데요. 오늘도 딱 한 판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전부 아홉 포트 그리고 예쁜 토분 재질의 거북이 장식까지 합쳐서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배송비는 따로 있고요. 살짝 오만 원 이상 하시면은 무료 배송 되니까 보관 가능하시니까 어, 그렇게 어, 오만 원 채우시면은 무료 배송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또 알려드리고요. 오늘 삼만 원 구성인데 조금 제가 아끼는 것도 이렇게 음, 구성에 담아 봤으니까 찬찬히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꽃이 필 때 정말 정말 화려하고 그 프리미엄이 막 붙는 하나구루마라고 하는 화차, 화차 그 일본 수입종 빌로붐인데요. 꽃이 막 이렇게 회오리지면서 예쁜 풍차꽃이 피는데 적색 꽃이 핍니다. 거의 빨강색에 가까운 다홍색 꽃이 피는데 어, 보통 적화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빨강색 풍차꽃 쌍두인데 제가 하나구루마를 계속 조금씩 조금씩 판매를 하고 남아있던 것인데 그 중에 얼굴이 제법 큰 것 요렇게 보내드리는데요. 어, 코노피튬 종류는 꽃이 피면서 약간 그, 그 잎부분, 잎부분이 요렇게 잘, 어, 터짐 현상 그런 것이 또 있으니까 음, 그냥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크는데 성장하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조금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봐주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하나구루마 고급종 빌로붐 쌍두가 가고, 요거 두 번째는 어, 요것은 그 재질이 맨질맨질하고 납작하고 큰 바위 얼굴처럼 생긴 약간, 어, 약간 굳건한 느낌, 근육질 느낌, 뭐 그런 느낌이 드는 큼지막한 코노피튬인데, 요것이 제가 사두가 있었는데 이두 굉장히 약간 고가에 판매를 하고 이두를 제가 모주로 가지고 있었던 것인데 아낌없이 이렇게 판매를 하, 하는데요. 요것으로 오늘 일칠공일 번 가격 그냥 끝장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크고 특이하고 독특하고 예쁜 에스피. 그리고 그 다음은 리톱스도 오늘은 같이 혼합되어져서 구성에 넣었는데요. 요것은 레슬리. 살짝 통창기도 보이고 아주 아주 색감 예쁘고 무늬 예쁜 레슬리 종류가 이렇게 모든 포트로 다섯 개가 심겨져 있고요. 두수로는 어, 칠 두, 칠 두가 되지만 어, 다섯 개가 심겨져 있는 어, 그런 포트, 모든 포트, 레슬리 포트를 보내드리고, 자, 이것은 사랑초인데 사랑초 다년생 사랑초고요. 목질화된 그 목 마가렛처럼 다년생으로 크는 종류인데 옥살리스 카노사랑 비슷하지만 종류가 다른, 어, 요것은 굉장히 얌전하고 음, 분재처럼 멋스럽게, 어, 옥살리스 카노사는 굉장히 그 굉장히 크게 자라고 막 그 휘영청 자라는 그런 종류라면은 요것은 얌전얌전하게 짱짱하게 자라는 그런 종류의 사랑초입니다. 꽃색은 노란색 꽃이 피는 것으로, 카노사처럼 노란색 꽃이 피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요거 제대로 모주로 키우시면은 아주 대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종류가 시중에 구할 수도 없고 많지도 않고, 어, 굉장히 얌전하게 특이한 사랑초기 때문에 강력 추천하는 예쁜 종류를 이렇게 담아봤고요. 그리고 이것은 테일러리아눔, 각 테일러리아눔, 또 털 테일러리아눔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도 약간 물듦이 특이하고 예쁘고 좋은 쌍두 이렇게 테일러리아눔 종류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카라스 몬타나 중에서 어, 쪼글쪼글한 느낌을, 느낌을 주는 에버란치인데요. 에버란치가 음, lithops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예쁘다고 하시는, 어, 그런 종류니까, 자, 카라스 몬타나 에버란치가 다섯 개가 심겨져 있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 그 다음은 요것은 또 빠지면 안 될, 빠지면 서운한 옵살모필름. 어, 요것도 지금 씨앗이 실하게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옵살모필름은 꽃이 유난히 예쁜 종류니까 예쁘게 어, 키우시면서 꽃도 보시고 또 씨앗도 맺어져 있으니까 내년쯤에는 또 파종도 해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작지 않은 옵살모필름. 그리고 이것도 픽토라튬 실생인데, 어, 그 살짝 가운데가 오목하게 파여서 약간 특이하고 도트가 예쁜 동글, 동글동글한 오코델륨 픽토라튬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이것도 오코델륨인데 이것은, 어, 약간, 음, 맹숭맹숭한 그런 그 스킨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약간 야무지게 오돌도돌하고 약간 오목하다면은 이것은 약간 보드랍게 매끈한 표면을 가지고 있는 삼 두짜리 무늬가 이것도 굉장히 예쁜 편이니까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아홉 포트 구성된 거 보여드렸고요. 이것은 거북이인데 거북이 그냥 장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올려두시면은 참 좋은 예쁜 장식물 같이, 어, 선물로 같이 포함해서 일칠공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오늘 금요일 오후 시간 영상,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잘 구성해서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